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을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백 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늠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늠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쉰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늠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백 규빗이요 너비는 쉰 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그 첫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게 하시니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님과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영혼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 듣는 귀와 좋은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주부터 성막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먼저는 지성소에 들어가는 언약궤에 대해서, 그리고 성소로 나와서 진설병을 올려놓는 떡상과 등잔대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이제는 성소 밖에 나와서 성막 뜰에 있는 제단에 대한 말씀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성막 뜰에 위치할 번제단과 기구들, 그리고 성막 울타리를 제작하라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 처음에 제단은 흙으로 만든 토단이거나 다듬지 않은 돌로 된 제단으로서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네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아멘. 그런데 지금은 성막이 세워지면서 제단은 조각목으로 만들고 그 위에 놋을 덧씌운 형태로 제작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동이 용이하게 만들어지게 되었고 그 모양 또한 갖추어지게 되었습니다. 광야에서의 이동생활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과 예식이 보다 구체적으로 정해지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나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과 모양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고자 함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성막을 짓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거룩한 장소를 보여주시는 것이었고 그곳에 들어가는 것 또한 정한 방법대로의 예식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과 행동 등을 거룩하게 하는 습관을 갖도록 삶으로 체득하게 하시기 위함 같았습니다. 예전 한국에서 공부하고 사역을 할 때 무교회주의자들을 만났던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그들은 형식이 중요하지 않고 시간과 방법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인위적인 것들이고 인간의 방식으로 의미를 부여한 것이 너무 많다고 말을 하며 각 사람이 교회이니 교회라는 건물로 모여서 예배드리지 않는 것이 더 좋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말만 놓고 생각해 보면 상당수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한 것은 그 말에 중요한 것이 하나가 빠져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인간의 연약함 그리고 죄성이었습니다. 정해진 규칙이 없고 테두리가 없으면, 함께 힘을 내는 사람들이 없으면 무너지기가 쉽습니다. 우리만 해도 당장 락다운 기간 동안 나만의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시간을 지키는 것 또한 쉽지가 않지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삶의 거룩한 습관을 갖게 하고 하나님께 거룩하게 나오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틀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틀 안에 머물며 거룩한 삶의 습관을 갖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생각대로 지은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제단 위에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번제단은 사각의 형태로 지으라고 하셨고 그 네 모퉁이에 뿔을 연결하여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번제단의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로 오 규빗, 오 규빗, 삼 규빗이었습니다. 현재로 이해하면 약 이 점 오 미터, 이 점 오 미터, 그리고 일 점 오 미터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나타난 뿔은 성경에서 대개 힘과 능력을 상징하고 있는데 열왕기상에서, 열왕기상 일 장 오십 절에서 아도니야가 제단의 뿔을 잡고 솔로몬이 자신을 해하지 않겠다는 말을 듣기를 원하며 도피처로 삼은 부분과 또한 시편의 기자들이 하나님을 구원의 뿔이라고 노래하는 것으로 볼 때 뿔은 구원과 힘, 능력 등을 상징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원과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번제단에서 희생제물을 드림으로써 일시적으로나마 죄가 가려진 상태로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희생제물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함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였습니다.
스스로 지은 죄가 없다고 주장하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모두가 똑같은 죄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더 큰 죄를 지었던지 혹은 작은 죄를 지었던지 상관없이 모두가 번제단에 희생제물을 불태움으로써 정결함을 받은 후에 거룩하게 된 후에 하나님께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들 또한 모든 사람 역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고백하고 사함을 받아야만 합니다. 죄로 오염되지 않는 거룩함 때문입니다. 구약시대에는 번제단에 희생제물을 불태움으로써 하나님께 나아갔지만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희생제물을 통하여 제사로 나아가지 않아도 되지요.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다른 번제단의 모형인 십자가 위에서 희생의 제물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하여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영원한 대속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공의로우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믿음으로 고백하여야만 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우리의 죄를 회개하여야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 죄인을 화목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지요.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고백하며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성막뜰의 번제단에서 제사를 드린 백성들은 성소를 향하게 되어 있고 그곳에 이르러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드-, 들었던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마음이 상한 자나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깊이 슬퍼하는 사람이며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를 가까이해 주시며 구원해 주십니다. 번제단에 희생제물을 드리는 사람 역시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사람이고 십자가 위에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 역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를 드릴 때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담대히 나아가 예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거룩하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은 성막을 관리하는 제사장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은 올리브 기름으로 성소의 불을 항상 켜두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감람으로 짠 순수한 올리브 기름을 공급하는 것은 제사장들 스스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에 기름이 끊이지 않도록 공급을 해야만 했습니다. 등불을 밝히기 위해서 제사장들이 하는 역할은 제단의 불로 끊임없이 불을 지피는 것이었고, 백성들은 그 순수한 기름이 끊어지지 않도록 공급하여 제사장들의 사역이 계속되도록 해야 하는 책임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예배란 결국 제사장과 백성들이 함께 세우고 협력해서 이루는 예식인 것입니다. 모두가 함께 협력하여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지요. 어느 누구도 두 손 놓고 가만히 바라보는 것은 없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책임이 있고 할 일이 있다는 것이지요. 지금은 목회자가 제사장이라고 특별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요 백성이요 제사장들입니다. 즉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로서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책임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책임을 감당하는 모습은 성막을 밝히는 등불의 순수한 기름과 빛처럼, 그리고 성소를 비추고 진설병을 비추는 등잔대의 빛처럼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저를 비롯한 모든 성도님들이 더욱더 광명 공동체의 한 사람으로서 세워졌음을 고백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교회라는 건물뿐만 아니라 각 공동체의 영혼들을 모두 포함하여서 사랑하고 아끼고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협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보던 보지 않던 순수함으로 빛을 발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러한 모습이 이야기거리가 아닌 당연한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해 예수님을 의지하고 회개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또한 우리 모두가 협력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가 되게 하신 하나님, 아름다운 공동체로 함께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게 하시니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거룩함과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간구하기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성령님을 통하셔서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게 하시고 거룩한 삶의 습관으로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금 겪고 있는 이 상황들 가운데 모든 영혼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들의 아픔, 괴로움이 하나님의 은혜로 씻어지게 하여 주셔서 기쁨과 감사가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개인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자신과 그리고 성도들의 가정, 그리고 광명교회 특별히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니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음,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 할게. 하나님 보이신 큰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